안녕하셨어요. 지혜로운 정약사입니다. 보통 입냄새라고 하면 구강질환부터 먼저 생각을 하죠. 치석이나 이런 치주질환에 의한 입냄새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구강 케어나 그리고 치과 진료에 의해서도 쉽게 관리가 됩니다. 하지만 양치질도 꼼꼼하게 잘하고 구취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 설태도 혀 클리너로 열심히 닦고 치간칫솔로 치아 사이에 끼어있는 음식물 찌꺼기도 잘 없애주고 가글을 열심히 해도 입냄새가 나는 분들이 문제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속 안에서부터 올라오는 썩은 냄새나 역한 냄새 때문에 대화하는 동안 상대방이 이마를 찌푸리면서 몸을 뒤로 물리거나 또 얼굴을 돌리게 되면 이 대인관계가 상당히 위축되면서 사회생활이 힘들어지기도 하죠. 입냄새가 심한 분들은 식도염이나 소화불량, 속쓰림과 같은 소화기 증상이나 축농증이나 비염이 있거나 아니면 구강건조나 설태가 심하고 또 편도 결석과 같은 구강 쪽에 증상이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런 증상들이 심하지 않고 또 이런 증상들이 없어도 입냄새가 심한 분들도 있죠. 오래되고 심한 입냄새는 이 입안이 아니라 몸 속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냄새의 진짜 원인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해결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막힘없이 잘 흐르는 물은 이끼가 안 끼지만 고여있는 물은 이끼도 끼고 썩기 마련이죠. 하수구도 배관이 막힘없이 잘 뚫려 있으면 어, 냄새가 없죠. 하지만 어딘가 막혀 있어서 거기에 오물이 고이게 되면서 세균이 번식하고 부패하게 되면 냄새가 생깁니다. 우리 몸도 똑같아요. 몸을 보면 입에서부터 항문까지가 하나의 관으로 되어 있죠. 입으로 들어온 음식이 식도를 거쳐서 위, 소장, 대장으로 내려가면서 필요한 영양소들은 흡수가 되고 불필요한 배설물은 대변과 소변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이 과정 중에 어딘가가 막히고 소통이 잘 안 되면 음식물이 고여서 썩고 부패가 되면서 냄새가 생깁니다. 이 입에서부터 대장까지 이 위장관이 막힘없이 소통이 잘 되려면 그 필수 조건이 바로 체액, 즉 소화액입니다. 첫 번째가 입에서부터 나오는 타액이겠죠. 타액은 소화작용과 더불어서 살균작용도 함께 하는데요. 입냄새가 심한 분들은 보면 대체로 입이 마르거나 목이 건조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타액이 부족하면 이 구강이 건조해지고 그러면서 점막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세균의 번식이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입이 건조한 분들은 입병도 잘 생기고요. 또 백태나 황태 같은 설태가 많이 끼고 또 입냄새도 생기게 됩니다.
타액과 더불어서 위산도 살균작용을 하죠. 상담을 해보면 입냄새가 심한 분들이 대체적으로 저산증이 많습니다. 위산이 부족하게 되면 이 음식물이 위나 장에 오래 머물죠. 그러면 이게 부패가 되면서 가스도 잘 차게 되고요. 그리고 대변이나 방귀 냄새도 독하게 됩니다. 그리고 위장관이 소통이 잘 안 되니까 아래로 제대로 가스나 독소를 내보낼 수 없으니까요. 오히려 그 냄새나 가스가 위로 역류하면서 입냄새가 심하게 나는 거죠. 이런 분들은 위나 장의 소통부터 먼저 다스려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구강유산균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거죠. 그리고 남성분들에 비해서 마르고 약한 여성분들이 입냄새가 심한 편인데요. 여성들은 호르몬 변화와 함께 생리주기나 임신 그리고 폐경 이후에 입냄새가 심한 경우도 있지만 체내에 단백질이 부족해서 이 결합 조직이 약하기 때문에 구강이나 위장 그리고 장 점막이 얇아서 체액이 잘 메마르고요. 그리고 또 세균도 쉽게 자리를 잡기 때문에 구취가 오래되고 잘 안 낫는 분들이 많아요. 구취의 영양요법은 이런 소화액이 충분히 잘 생성이 될 수 있도록 메마른 체액을 보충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위장관의 소통을 도와주면서 이 세균이 잘 번식하지 않도록 몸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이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합 조직을 쫀쫀하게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영양요법도 함께 병행이 돼야지 효과가 있어요. 보통 입냄새가 있는 분들은 위염이나 식도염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산제나 피피아이 제제를 처방받아서 많이 드시는데요. 이런 약들은 위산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소화가 더 잘 안 돼서 어, 위나 소장의 음식물을 오래 머물도록 만드니까 세균 번식이 용이하겠죠. 그래서 부패가 되고요. 또 부패가 되면서 생기는 그런 가스나 독소 때문에 점막이 약해지고 염증이 더 쉽게 생깁니다. 그리고 입마름이나 또 설태가 많이 생기기도 하니까요. 어, 가급적 이런 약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저는 구취가 있는 분들에게 소금물을 많이 권해드리는데요. 그냥 맹물보다는 소금물로 드시면 천연 미네랄의 공급으로 인해서 세포의 탈수를 막아서 체액의 메마름을 해결해 주고요. 또 소금은 소화액의 원료이기도 하고 살균 작용도 있기 때문에 입냄새가 있는 분들은 꼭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입냄새의 근본 원인은 타액, 위산과 같은 소화액의 메마름에서 시작된다는 것이고요. 소화액이 메마르면 구강이나 위장 점막이 건조해지고 그에 따라 세균 번식이 쉬워져서 음식물이 부패해서 냄새가 생기고요. 그리고 위장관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어, 이 독소나 가스가 아래로 배출되지 않고 역류를 하게 되면서 입냄새가 생깁니다.
따라서 메마른 체액을 보충해주고 위장관 소통을 원활하게 하면서 세균이 잘 번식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영양요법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여기에 체질에 따라서 결합조직을 강화하는 영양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이런 영양요법은 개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제품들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체질에 맞는 제품을 추천받는 것이 좋습니다. 입냄새를 없애려면 먹는 음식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커피나 밀가루 음식, 그리고 매운 음식, 튀긴 음식, 또 우유나 유제품과 같은 이런 음식들은 체액을 더 메말리고 또 몸을 산성화시켜서 염증을 더 만들기 때문에 구취가 심한 분들은 이런 음식은 꼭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과식을 하거나 또 식후에 바로 눕게 되면 위장 내 음식물이 오래 머물면서 부패하면서 또 냄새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꼭 유의하시는 게 좋아요. 오랫동안 입냄새로 고통받는 분들은 오늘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내 몸에서 어떤 부분이 안 좋아서 이런 냄새가 오래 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지혜로운 정약사, 다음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